연예계는 완벽한 외모를 유지해야 하는 냉혹한 전쟁터입니다. 누구나 아름다운 미모를 원하지만 세월의 흐름을 거스를 수 없는 현실 앞에서 많은 스타들이 극단적인 선택을 감행하곤 합니다. 한때 성형은 그들의 비밀 무기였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 무기는 오히려 독이 되어 그들이 가장 자랑스러워하던 얼굴을 망가뜨리는 역효과를 초래했습니다. 오늘은 성형 욕심으로 인해 한순간에 아름다움을 잃어버린 배우들을 순위로 정리해보았습니다. 마지막까지 예상치 못한 반전이 기다리고 있으니 끝까지 주목하세요. 육 위 강혜정 양악수술이라는 덫에 걸린 배우. 영화 올드보이와 웰컴 투 동막골에서 독보적인 연기력과 개성 넘치는 외모로 주목받았던 강혜정. 그녀의 돌출입은 오히려 매력 요소로 작용해 특유의 귀엽고 도도한 이미지를 만들었지만 정작 본인에게는 큰 콤플렉스였습니다. 연예계에서 오랜 시간 살아남기 위해 그녀는 돌출입을 교정하기로 결심했고 치아 교정과 양악수술을 선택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교정일 뿐이라 생각했겠지만 결과는 그녀가 예상했던 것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수술 후 그녀는 완전히 달라진 얼굴을 보고 충격을 받았고 대중 또한 그녀만의 개성이 사라졌다며 실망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강혜정은 단순히 치아 교정과 어금니 발치만 했다고 해명했지만 대중은 이를 곧이곧대로 받아들이기 어려웠습니다. 누구나 알 수 있을 정도로 그녀의 변화는 단순한 치아 교정 이상의 것이었으니까요. 양악수술의 부작용은 실로 어마어마했습니다. 귀엽던 과거의 모습은 사라지고 차갑고 부자연스러운 인상이 그녀를 대신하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대중은 그녀의 외모 변화에 지속적인 의문을 품었고 논란은 끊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겪은 고통은 단순한 외모 변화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강혜정은 수술 후 너무 달라진 얼굴을 보고 자신이 키우던 강아지가 놀랄 정도였다고 고백하며 외모 변화에 대한 후회를 털어놓았습니다. 성형수술로 인한 부작용과 외적 변화는 그녀에게 단순한 이미지 변신이 아니라 일상적인 관계와 감정까지 흔들어 놓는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나 강혜정은 자신이 저지른 실수를 외면하는 대신 오히려 이를 솔직히 인정하고 대중과 소통하는 길을 택했습니다. 많은 연예인들이 성형 후 부작용에 대한 진실을 감추려 하지만 그녀는 자신의 경험을 숨기지 않았고 성형으로 인한 심리적 어려움과 이를 극복하기 위한 노력까지도 솔직하게 공유했습니다. 성형 부작용을 줄이기 위해 추가적인 시술을 받기보다는 자연스러운 회복을 선택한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그녀는 인터뷰에서 성형 후 심각한 정체성 혼란을 겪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외모에 대한 집착에서 벗어나 내면의 아름다움을 중요하게 여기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단순한 미적 기준을 넘어 스스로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아름다움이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현재 강혜정은 과거의 상처를 딛고 다시 연기자로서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더 이상 외모에 대한 대중의 평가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이 사랑하는 연기에 집중하며 배우로서의 역량을 키워 나가고 있습니다. 한때 성형 후폭풍으로 인해 큰 시련을 겪었지만 이제는 그 아픈 경험을 바탕으로 더욱 단단해졌고 깊이 있는 연기를 선보이며 새로운 모습으로 대중 앞에 섰습니다. 강혜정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형수술 실패담이 아닙니다. 그것은 실수를 인정하고 후회를 극복하며 더 나은 자신을 찾아가는 과정입니다. 과거의 잘못을 솔직하게 받아들이고 이를 극복하기 위해 노력한 그녀의 모습은 대중에게 진정성 있는 감동을 전합니다. 무엇보다 그녀는 외모가 아닌 내면의 성장과 극복이야말로 진정한 미라는 사실을 몸소 증명했습니다. 이제 강혜정은 단순히 외모로 평가받는 배우가 아닙니다. 진정한 연기자로서 대중과 마주할 준비를 마친 것입니다. 그녀의 용기와 회복 스토리는 연예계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성형이 모든 것을 해결해 줄 것이라 믿었던 사람들에게 그것이 결코 완벽한 답이 될 수 없다는 현실을 뼈저리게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오. 여배우 홍수아는 여배우 홍수아는 한때 한국 연예계를 사로잡았던 아름답고 개성 넘치는 스타였습니다. 자연스러운 얼굴로 많은 사랑을 받았지만 완벽함을 향한 집착과 중국 시장 진출이라는 새로운 목표 앞에서 그녀는 결국 성형이라는 극단적인 결정을 내리고 맙니다. 그러나 그 선택은 기대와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며 그녀는 자신만의 매력을 잃고 후회의 늪에 빠지게 됩니다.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홍수아는 후회 속에서도 다시 일어섰고 새로운 인생의 장을 열어나가기 시작합니다. 중국 시장에서 성공하기 위해 그녀는 과감한 선택을 했습니다. 한국에서 사랑받던 자연스러운 이미지를 버리고 보다 화려하고 인위적인 미모를 선호하는 중국 트렌드에 맞춰 전면적인 성형을 감행한 것입니다. 더 커진 눈, 날카롭게 다듬어진 턱선, 그녀는 완전히 다른 얼굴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변화는 한국 팬들에게 충격과 실망을 안겼습니다. 네티즌들은 예전에 사랑스럽던 모습은 어디로 사라졌나라며 안타까워했고 일부에서는 돈을 써서 오히려 외모를 다운그레이드했다는 날선 비판까지 이어졌습니다.
특히 부자연스럽게 커진 눈과 과도하게 날카로워진 턱은 그녀의 드라마 연기에도 몰입을 방해한다는 혹평을 받으며 그녀의 커리어에 결정적인 타격을 주었습니다. 처음에는 자신이 선택한 변화에 만족한다고 말했던 홍수아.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성형 부작용이 서서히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녀의 얼굴은 점점 부풀어 올랐고 원래의 모습은 더 이상 찾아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인위적인 외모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부자연스러워졌고 대중의 반응은 점점 차가워졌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후퇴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성형 후회와 부작용을 솔직하게 고백하며 스스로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내 얼굴의 콤플렉스를 고치고 싶었지만 완벽함이란 결국 환상에 불과했다는 그녀의 고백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녀는 팬들 앞에서 성형 사실을 숨기지 않았고 후회와 부작용까지도 솔직하게 인정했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오히려 긍정적인 반응을 불러왔고 그녀의 진정성에 열광하는 팬들도 생겨났습니다. 한국에서의 인기는 한동안 주춤했지만 중국에서는 상황이 달랐습니다. 홍수아의 화려한 외모는 오히려 중국에서 성공의 열쇠가 되었습니다. 인위적인 미모가 미인의 기준으로 통하는 중국에서 그녀는 폭발적인 인기를 끌며 각종 드라마와 광고에 출연하게 됩니다. 한국에서는 성형 논란으로 비난받았지만 중국에서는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 잡으며 한국보다 더 큰 사랑을 받는 배우로 거듭났습니다. 성형과 커리어의 위기를 겪고도 쉽게 무너지지 않고 다시 일어선 그녀의 이야기는 실패를 발판 삼아 성공을 이루는 도전자의 모습과 다를 바 없었습니다. 중국에서의 성공적인 활동 이후 홍수아는 다시 한국으로 돌아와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성형 부작용으로 인한 부담감을 극복하기 위해 그녀는 복구 수술을 감행했고 자연스러움을 되찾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습니다. 과거의 매력과 현재의 강인함을 모두 갖춘 배우가 되기 위해 최선을 다한 것입니다. 이제 그녀는 단순히 외모로만 평가받는 배우가 아닙니다. 성형 후회의 순간들을 솔직히 인정하고 이를 극복하며 성장해온 인생 이야기를 통해 대중에게 진정한 아름다움이란 내면에서 비롯된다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홍수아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형 실패담이 아닙니다. 완벽함을 향한 욕망이 불러온 후회와 그 후의 회복 과정을 통해 그녀는 중요한 교훈을 남기고 있습니다. 완벽함이란 존재하지 않으며 스스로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아름다움이라는 것을 그녀의 경험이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녀는 과거의 후회에 매몰되지 않고 현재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며 진정한 자신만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녀의 부활은 단순한 외모의 변화가 아닌 내면의 강인함과 끊임없는 도전의 결과입니다. 사. 여배우 이다혜. 여배우 이다혜, 과거에는 단아한 미모와 활기찬 이미지로 사랑받았지만 지금은 그 얼굴이 더 이상 예전과 같지 않습니다.
미스 춘향 대회에서 화려하게 데뷔한 그녀는 수많은 드라마에서 주연을 맡으며 전성기를 누렸습니다. 그러나 연예계에서 아름다움을 유지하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고 작은 변화로 시작된 성형이 점차 그녀를 집어삼키고 말았습니다. 처음에는 미묘한 조정에 불과했습니다. 이마와 볼에 필러를 주입하고 턱선을 다듬어 조금 더 또렷한 인상을 만들고자 했던 것이죠. 하지만 성형의 유혹은 걷잡을 수 없이 커졌고 어느 순간 그녀의 얼굴은 자연스러움을 잃기 시작했습니다. 지나치게 날카로워진 턱선, 어색한 눈매, 결국 대중들은 그녀의 변화를 알아차렸고 인터넷에서는 예전의 청순한 이다혜는 어디로 갔는가? 라는 질문이 끊임없이 제기되었습니다. 소속사는 이를 부인하며 자연스러운 변화라고 주장했지만 이미 팬들의 신뢰는 무너진 뒤였습니다. 한때 최고의 인기를 구가했던 배우는 점점 활동을 줄이며 모습을 감췄고 결국 대중의 기억에서도 서서히 사라져갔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스스로를 되돌아보며 깨달았습니다. 성형을 통해 더 아름다워질 줄 알았던 변화가 오히려 자신을 잃게 만들었다는 사실을 말이죠. 이다혜는 다시 자신을 찾기 위한 긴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필러를 제거하고 원래의 눈매를 되돌리려 노력하며 요가와 명상으로 내면의 안정을 되찾았습니다. 꾸준한 운동과 건강한 생활 습관을 통해 몸과 마음을 가꿨고 마침내 그녀는 자연스러움을 되찾아 다시 대중 앞에 설 수 있었습니다. 복귀한 그녀는 과거와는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성형 후유증을 극복한 여배우라는 타이틀로 주목받으며 진정성 있는 행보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녀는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과거에는 외모에만 집착했지만 이제는 내면의 아름다움이 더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후회에 얽매이지 않고 저다운 모습을 사랑하며 살아가고 싶습니다. 이다혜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형 실패와 복구의 과정이 아닙니다. 유혹과 후회, 그리고 성장과 회복이라는 감동적인 서사를 담고 있습니다. 과거의 외모 강박에서 벗어난 그녀는 더욱 당당하고 성숙한 모습으로 다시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으며 이제야말로 진짜 아름다움을 발견한 듯합니다. 성형을 통해 아름다움을 쫓던 시절보다 지금의 자연스러운 모습이 훨씬 더 빛나고 있음을 증명하는 그녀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해줍니다. 진정한 아름다움은 결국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하는 데서 시작된다는 것을. 삼. 김아중. 그녀의 이름을 들으면 떠오르는 단 하나의 작품, 바로 미녀는 괴로워. 전신 성형을 통해 새 삶을 얻는 주인공을 완벽하게 연기하며 대중의 사랑을 한몸에 받았던 그녀. 그러나 현실에서도 그녀의 인생은 영화와 다르지 않았습니다. 스크린 속 주인공처럼 김아중 역시 성형을 선택했고 그 결과가 어떤 후회를 가져왔는지는 이제 모두가 아는 이야기입니다.
영화 미녀는 괴로워가 대박을 터뜨리며 그녀는 단숨에 톱스타 반열에 올랐습니다. 자연스럽고 청순한 외모, 그리고 완벽한 미인의 역할을 소화한 덕분에 이 시대 최고의 미녀라는 찬사까지 받았죠. 하지만 이 모든 것이 과연 자연스러운 것이었을까요? 데뷔 초반의 그녀와 지금을 비교해보면 변화는 너무나도 분명했습니다. 하지만 당시에는 청순한 이미지 덕에 자연미인으로 여겨졌고 아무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시간이 흐르면서 찾아왔습니다. 이천십일 년 탈세 문제로 연예계를 떠나야 했던 김아중. 그 공백기 동안 그녀는 또 다른 변신을 시도했습니다. 성형 시술을 통해 새로운 모습을 만들고자 했던 것이죠. 그러나 복귀 후 대중 앞에 선 그녀의 얼굴은 예전과 너무나도 달랐습니다. 부자연스럽게 볼록해진 이마, 지나치게 날렵해진 턱선, 그녀가 한때 자랑하던 자연스러운 미모는 이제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팬들과 대중들은 실망했고 왜 예쁜 얼굴을 망쳤느냐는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소속사는 성형 의혹을 강하게 부인했습니다. 카메라 앞에서 오랜 시간을 보내다 보면 자연스러운 변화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주장. 하지만 대중은 더 이상 속지 않았습니다. 온라인에서는 그녀의 변화를 비교하는 사진이 퍼졌고 성형 부작용에 대한 비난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김아중은 성형이 가져온 변화에 깊은 후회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점차 대중 앞에 서는 것이 두려워졌습니다. 그러나 그 고통 속에서 한 가지 중요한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진정한 아름다움은 외적인 것이 아니라 내면에서 비롯된다는 사실을 말이죠. 더 이상 성형의 유혹에 흔들리지 않겠다고 다짐한 그녀는 자연스러움을 되찾기 위해 노력하기 시작했습니다. 김아중은 운동과 건강한 생활 습관을 통해 몸과 마음을 가꾸기 시작했습니다. 성형으로 인한 외모의 변화는 되돌릴 수 없었지만 자신감을 회복하는 것은 가능했습니다. 그녀는 여러 인터뷰에서 자신의 경험을 솔직하게 털어놓으며 성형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공개적으로 공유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성형 실패담이 아닙니다. 그것은 한 여배우가 자신의 잘못된 선택을 인정하고 그로 인해 겪은 고통을 극복해가는 성장의 과정입니다. 한때 완벽한 미인이라 불렸던 그녀는 이제 외적인 미모가 아니라 내적인 아름다움을 중요하게 여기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김아중은 여전히 자신만의 독보적인 매력과 연기력으로 대중의 관심을 받고 있으며 더욱 성숙한 모습으로 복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외모에 대한 불안과 압박에서 벗어나 자신의 내면을 가꾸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변화는 단순한 이미지 회복이 아니라 한 단계 더 성장하고 새로운 길을 향해 나아가는 중요한 발걸음이 될 것입니다. 김아중의 이야기는 성형을 고민하는 많은 이들에게 경각심을 일깨워주며 진정한 아름다움은 외적인 것이 아닌 내적인 것에서 비롯된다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녀가 앞으로 걸어갈 길이 어떤 모습일지는 아무도 알 수 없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이제 그녀는 성형 논란이 아니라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찾기 위해 싸우는 여배우로 남을 것입니다. 여배우 서우. 한때 독보적인 신예로 떠오르며 고양이상 미녀라는 수식어를 달고 활약하던 그녀. 그러나 세월이 흐르며 성형의 부작용이 서서히 드러났고 결국 은퇴설까지 거론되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서우는 데뷔 초부터 성형 사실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당당하게 공개하며 대중의 사랑을 받았죠. 그러나 문제는 시간이 지나면서 나타났습니다. 지속적인 시술로 인해 얼굴의 자연스러움이 사라지고 한때 귀여운 고양이상으로 불리던 그녀의 외모는 이제 팬들도 알아보지 못할 정도로 변했습니다. 필러 과다 주입으로 인해 얼굴은 부자연스럽게 부풀었고 날렵했던 눈매마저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뼈아픈 후회와 함께 방송활동 중단이라는 예상치 못한 위기로 이어졌습니다. 한 인터뷰에서 서우는 솔직한 심정을 털어놓았습니다. 저는 제 자신을 사랑하지 못했어요. 더 아름다워지고 싶다는 욕망에 사로잡혀 성형을 했지만 결국 잃어버린 건 제 진짜 모습이었어요. 더 완벽해지고 싶다는 강박에 시달리며 끝없는 성형을 반복했고 그 과정에서 본연의 개성과 매력을 잃어버린 것이었습니다. 특히 필러를 맞기 시작한 후 거울을 볼 때마다 자신이 누구인지조차 알 수 없게 되었다는 그녀. 대중의 시선이 두려워졌고 결국 활동을 중단하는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녀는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사랑받았던 건 단순히 외모 때문이 아니라 제 개성과 연기였다는 걸 이제야 알았어요. 성형 후회와 대중의 실망 속에서 자취를 감췄던 서우는 이제 다시 자신을 돌아보며 회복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외적인 아름다움에 집착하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현재 자연스러움을 되찾기 위한 과정을 거치며 무엇보다도 자신의 내면을 가꾸는 데 집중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외모는 시간이 지나면 변할 수밖에 없어요. 이제는 그것을 받아들이고 제 본연의 모습을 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어요. 이제 그녀는 과거의 실수를 발판 삼아 더욱 성숙한 모습으로 대중 앞에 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비록 성형으로 인해 외모가 변했지만 그 이상의 가치를 찾기 위해 노력하는 중입니다. 서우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형 실패담이 아닙니다. 그것은 스스로의 잘못을 인정하고 후회를 딛고 다시 일어서는 한 배우의 성장기입니다. 팬들은 여전히 그녀의 복귀를 기다리고 있으며 우리는 당신의 얼굴이 아닌 당신의 연기와 열정을 사랑했어요. 라는 메시지는 그녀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성형을 고민하는 이들에게 그녀의 이야기는 강한 경고가 될 것입니다.
아름다움을 좇아 끝없는 시술을 반복한 끝에 얻은 것은 단순한 외모 변화가 아니라 자기 자신을 잃어버리는 것이었으니까요. 결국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는 것은 외적인 미모가 아니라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개성과 매력이라는 사실을 다시금 일깨워줍니다. 성형의 유혹을 이기지 못한 스타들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과연 그들이 다시 예전처럼 빛나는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을지 앞으로의 행보를 지켜보겠습니다. 일여배우 한예슬. 여배우 한예슬, 이천 년대 대표적인 미녀로 불리며 대중의 사랑을 한몸에 받았던 그녀. 완벽한 눈매, 오똑한 코, 갸름한 턱선까지 한때 자연미의 결정체라는 찬사를 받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그 자연스러움이 과연 진짜였는지에 대한 논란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성형 사실을 공개적으로 인정하며 자신만만한 태도를 보였지만 시간이 지나며 예상치 못한 부작용과 싸워야 했습니다. 쌍꺼풀 수술, 울세라, 보톡스 등 다양한 시술을 꾸준히 받아오며 그 과정을 유튜브 채널을 통해 솔직하게 공유했죠. 처음에는 성형을 금기시하는 사회 분위기 속에서 용기 있는 행보로 긍정적인 평가를 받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점점 얼굴은 변해갔고 본래의 청순한 이미지는 사라져갔습니다. 과도한 시술로 인해 턱선은 비현실적으로 가늘어졌고 피부 탄력을 유지하기 위해 반복한 울세라 시술은 오히려 얼굴을 인조적으로 보이게 만들었습니다. 팬들은 점점 그녀의 변화에 대한 우려를 표하기 시작했고 한예슬 스스로도 자신의 모습이 변해가는 것을 보며 깊은 후회에 빠졌습니다. 처음부터 성형을 선택하지 않았다면 어땠을까? 라는 고민이 그녀를 짓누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겪은 고통은 단순히 외모 변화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성형 이후 피부는 극도로 민감해졌고 염증과 가려움증이 그녀의 일상생활마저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심한 트러블과 싸우며 결국 한약과 엄격한 식단 조절로 간신히 피부를 회복했지만 성형이 단순한 외적 변화가 아니라 건강까지 위협하는 요소가 될 수 있음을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한예슬은 스스로 선택한 길이 자신을 병들게 했다는 사실을 후회했지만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철저한 자기관리와 운동을 통해 몸과 마음을 다잡았고 자연스러움을 되찾기 위한 회복 시술을 병행하며 다시 대중 앞에 설 준비를 했습니다. 과거의 실수를 인정하고 극복하는 과정을 통해 그녀는 한층 성숙한 모습으로 돌아왔고 팬들은 다시금 그녀에게 응원을 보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녀의 십 세 연하 남자친구와의 공개 열애는 또 다른 화제가 되었습니다. 힘든 시간을 견뎌내고 다시 사랑과 행복을 찾은 그녀의 모습은 일부 대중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주었지만 여전히 그녀의 변한 외모에 대한 논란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과거와 달라진 얼굴을 두고 회복을 했다고 하지만 여전히 인조적인 느낌이 강하다는 비판도 뒤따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예슬은 자신만의 개성과 아름다움을 유지하며 대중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성형을 꿈꾸는 이들에게 분명한 교훈을 제공합니다. 외모를 바꾸는 것이 단순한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돌이킬 수 없는 대가를 치를 수도 있는 위험한 선택임을 그녀는 몸소 보여주었습니다. 한예슬은 현재 유튜브 채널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며 진정한 아름다움이란 무엇인지에 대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성형 후회와 회복 과정을 솔직하게 공유하며 외모에 대한 집착이 자칫 자신을 잃게 만들 수 있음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단순한 미녀 배우가 아니라 자신의 실수와 극복을 통해 더 강해진 인물로 다시 대중 앞에 섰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남는 의문이 있습니다. 그녀가 정말로 자연스러움을 되찾았을까요? 아니면 단지 새로운 방식으로 본인을 재조립하고 있는 것일까요? 한때 완벽한 미녀로 칭송받았던 그녀가 이제는 성형 부작용을 극복한 아이콘이 되었다는 점은 아이러니가 아닐 수 없습니다. 결국 외모보다 중요한 것은 내면의 진정성이라는 단순한 진리를 깨닫는데 그녀는 너무나도 많은 대가를 치렀습니다.